네, 동동이들 정말 좋아하는 동동이들, 저는 뇌병변 크리에이터 동훈입니다. 제가 오늘은 동동이들 저도 혼자 나가고 싶습니다. 근데 나갈 수가 없어요. 지금 코 시국이라 나갈 수도 없고 혼자 편의점도 못 가고 여러모로 혼자 나갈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저도 혼자서 편의점 가서 돈 내고 혼자 뭘 사먹고, 그리고 동생들한테도 뭐 사주고 싶고 그런 형이 되고 싶었는데 그러지 못하네요. 잘. 저도 뭐 사주고 싶고 이런데 이게 참 사각지대라는 말이 이런 말이 아닌가 싶어요. 말 그대로 사각지대입니다. 사각지대. 아이고, 미치도록 나가고 싶은데 지금 날씨도 춥고 코로나 시국이고 나갈 수도 없고 미치겠네요. 아이고. 그리고 경사로 빨리 해줬으면 좋겠네요. 근데 편의점이 들어가기도 좁고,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들어가기라도 해줬으면 좋겠네요. 이게 제 소원입니다. 저도 혼자 다녀보고 싶습니다. 제발 좀. 네, 동생들. 오늘 영상도 잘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저는 또 다른 콘텐츠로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동동이들, 저는 뇌병변 크리에이터 동훈이었습니다. 그럼 안녕, 동바이요. 바바바 안녕.